안녕, 팡구예요. 칠월 이십구일에 이렇게 디지몬 오토체스가 free open beta를 열었는데 아무래도 프리다 보니까 밸런스가 맞지 않는 점이 많겠죠. 그리고 이틀 동안 플레이한 사람들의 뭐 반응을 보면은 보통 이런 오토체스류 게임들은 시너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겨지는데, 지금의 디지몬 오토체스는 시너지 상관없이 뭐 이런 강한 디지몬들 또는 조그레스 진화들만 주구장창 가면은 이긴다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직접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해봅시다. 뭐 가야 되냐? 처음에 뭐가 좋을까? 어이구, 사버렸네. 일단 냅시다. 어차피 라운드 초반은 몬스터들 잡기 때문에 뭘 사든 사실 상관없어요. 이 라운드 상점. 시너지 좋죠. 곤충형. 초반에 이게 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이 있고, 요 아기벌몬이 저격이 있거든요. 체력 낮은 애 먼저 때려서 나쁘지 않아요. 초반 조합. 텐타몬, 가오몬. 텐타몬으로 갑시다. 아, 이거 기절이 자주 들어가네. 보시면 계속 기절 들어가죠. 십 퍼센트 맞냐? 일 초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돌립시다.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아, 브이몬 좋아요. 이게 조그레스 디지몬이 사기이기 때문에 보이면 무조건 사는 게 좋아요. 상대 성숙기 하나 있죠. 이러면 못 이기지. 아, 아기벌몬 사거리가 길구나. 이거 멀리 놔야겠다. 자, 이러면 졌죠. 아, 브이몬 좋아. 자, 이러면 추추몬을 찾아야 돼요. 추추몬 등급이, 추추몬이 영웅 등급이네? 이러면 찾기가 살짝 힘들어졌죠. 야씨, 성숙기인데 져? 야, 이걸 져? 코만드라몬, 톰리몬, 피오몬, 드라코몬 이 네 명이거든요. 이 사냥, 이 초반이 사냥이랑 기계형이라 이게 좋나보다. 톰리몬 이거 두 개 사면 나쁘진 않긴 한데 일단 돈 모읍시다 그냥. 상대 시너지 세 개. 이러면 아마 지겠죠? 음, 개발리네. 지금 일 등이 조화랑 원소형 시너지. 조화가 약간 힐이네. 일단 용형 시너지 하나 모읍시다. 이자 때문에 돈 좀 모으느라 지금 계속 지죠. 그리고 엑스브이몬 자체가 성숙기 중에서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써보니까. 업하고 하나 찾자. 이걸로 누굴 진화시키냐인데 텐타몬 할게요. 그리고 호크몬을 산 이유는 얘도 조그레스가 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옆에. 그러면 상대가 일 등, 일 등에 이거 조화 시너지가 범위 힐이라고 써있거든요. 게다가 성숙기 개체가 밀려가지고 졌네요. 십 라운드는 악역 디지몬 전투. 살 거 없으니까 넘기고 이자나 봅시다.
어? 길몬 나왔네? 일단 전설은 그냥 좋기 때문에 일단 살게요. 상대 지금 이 등. 성숙기 네 마리죠. 격투의 수인형 네 개, 수인형 두 개구나. 격투의 수인형. 아무래도 제가 그냥 지금 약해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질 겁니다. 그렇지, 길몬 진화. 아르마몬? 일단 산화. 자, 이걸로 그라우몬으로 진화시키고 이거를 메꾸냐 마냐인데 팔드라몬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체가 되면 안 되겠죠? 냅둘게요. 엑스비몬 완전체 되면 뭐 되냐? 에어로브이드라몬 섞어놨네 그냥. 아직도 발리죠 그냥. 지금 일 승 칠 패죠. 다 지고 있어요 그냥. 케라몬 나왔네? 케라몬 써볼까? 케라몬 써보진 않았는데 일단 한번 채용을 해볼게요. 불명. 일반 공격 시 획득할 수 있는 마나 최대량 증가. 원거리 네 개다가 얘 스킬이 디버프. 아우, 이제야 좀 이기네. 확실히 전설 등급 두 마리 넣으니까 많이 세졌네요. 상대가 꼴찌였구나. 자, 제가 강한 게 아니었고요. 지금 찾아야 되는 게 추추몬, 플러트몬, 파닥몬 이렇게 세 개거든요. 야, 한 명 실피드몬 만들었다는데? 어디야? 얘네? 지금 조그레스 하나 나왔고 완전체가 슬슬 나오죠 이제. 얘도 조그레스 나왔네? 와, 일 등 구 승 영 패인데 시너지 네 개에다 조그레스? 빠꼬존데 그냥? 상대 완전체 있는 애라 이건 확실히 지죠. 야, 얘는 어떻게 이렇게 나왔냐 매물이. 가트몬도 있어. 자, 플로트몬 나왔죠. 이제 조류형이랑 신성형 에보르터 나와서 진화시키면 너도 조그레스 하나 만들어집니다. 네, 추추몬 빼고 이자를 봅시다. 추추몬이 아니라 쿠네몬. 상대가 완전체 하나에 성숙기 세 개, 이 등짜리죠. 구 승 일 패. 격투의 맹수형 공룡형. 또 지겠다. 제가 아직 완전체가 없어서 상대 완전체 한 마리라도 있으면 거의 무조건 진다 보면 돼요. 이건 필요 없고 이거는 나쁘지 않죠. 지금 이 황금빛으로 빛나는 게 십 연승이라는 뜻이거든요. 십 연승이 두 명이야. 지금 만난 애가 사 등짜리 칠 승 사 패 사냥에 실피드몬 있는 애. 실피드몬 한 마리 있으니까 진짜 힘을 못 쓰네. 야, 일 등 조그레스 두 개야. 오케이, 이지 저거? 아, 일 등이랑 싸우죠. 조그레스 두 마리. 네, 개처발렸고요. 한 턴만 버팁시다. 한 턴 버티면 이십 라운드 악역 디지몬 전투라 한 턴 벌 수 있어요. 그리고 크리사리몬 완전체 되니까 상대 완전체 한 마리. 시너지가 다섯 개야. 아, 저격 때문에? 아, 또 발렸죠? 죽진 않겠지? 와우. 지금 십사 남았으면 상위권 애들 만나면 죽거든요 이제. 에보르터 사주고.
어? 신성형 나왔다. 이러면 조그레스 되죠 이제? 아 뿅. 이제 하나 했네. 야, 조그레스 한 마리 생겼다고 이렇게 확 달라지냐? 바로 이겨버리네. 는 꼴찌 만난 거였고요. 자, 지금 에보루터 쓸만한 게 두 개 나왔죠. 얘 그라우몬, 메가그라우몬으로 진화시키고, 얘는 폰체스몬 진화. 지금 제 바로 윗등급 만났거든요. 이건 이기겠지. 실피드몬 스킬이 뭐냐? 가장 먼 디지몬에게 이동하면서 경로상 디지몬에게 오백오십의 마법 피해, 그 다음 일 초 airborne. 방금 가장 먼 디지몬한테 간다 했는데 얘한테 안 갔죠? 음, 아직 버그가 많아. 원래 꼴찌하던 놈 죽었고 저랑 방금 싸운 놈도 죽었죠. 일 등은 뭐 지질않냐? 야, 얘 지금 완전체 두 마리에 조그레스 두 개, 그리고 시너지 네 개예요. 자, 지금 만난 건 구 승 칠 패짜리 완전체 세 개죠. 이러면 이길만한데? 아, 이러면 이겼죠. 확실히 조그레스 하나가 능력치가 벨붕이야. 뭐 물리 피해가 밸런스형인데 공격형보다 높아. 자, 추추몬 나왔죠? 이거 이제 곤충형 그거 에보루터 나오면 조그레스 하나 더 생겨요. 그때가 살아있을진 모르겠다. 얘 다 세가지고 지금 일 등, 이 등만 안 나면, 안 만나면 되거든요. 근데 이 등 만났네? 자, 완전체 세 개, 성숙기 네 개. 이거 이길만한데? 와우! 하지만 실피드몬이 존나게 세죠. 이 등 깼다. 야, 얘 십팔 승 영 패 뭐야? 미친. 시너지 다섯 개. 그냥 일 등 만나면 뒤지는 거라고 생각할게요. 아, 이거 딱 곤충형 에보루토만 나오면 좋은데. 다행히도 이십오 라운드는 악역 디지몬 전투예요. 어, 나왔다. 헤드샷! 자, 이러면 조그레스 두 개 됐죠. 자, 파닥몬 이거 사야 돼요. 파닥몬까지 만들면은 조그레스 세 마리 다 만들죠. 그러면 가능성이 있어. 근데 일 등 만났네? 아니구나. 준이 뭐야? 아, 실피드몬을 두 개 만들었다고? 아, 근데 이겼어. 다행이다. 아, 휴. 야씨, 뭔 실피드몬을 두 마리 만들어. 미친놈인가? 자, 파닥몬 사주고. 제발 약한 놈. 제발 약한 놈. 일 등 십구 연승이야. 일 등 만났죠. 지지. 야, 상대 시너지 봐. 미쳤어. 어? 이겼네? 자, 임펠몬도 상당히 사기예요 이거. 그렇지. 이러면 이러면 역전 각인데? 토몬까지? 하지만 점점 친구들 별이 많아져요. 저는 시너지가 이렇게 단일 시너지밖에 없고요. 얘는 파일드라몬을 또 만들어? 아, 얘 뭐야? 버그인가? 야, 이걸 지네? 얘 누구야? 꼴찌인데? 아, 살았어 살았어. 지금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몰라. 근데 제가 아까 일 등 이기지 않았어요? 아, 이 등 이겼나 내가? 어? 이거 좋다. 잠궈 일단. 아우, 렉 걸리는 거 봐. 아직까지 pre open beta라 이렇게 디지몬 많아지면 렉이 걸려버려요.
야, 근데 토움은 뒤지게 센데? 토우빔? 야, 난 근데 조그레스 세 개인데 이거 뭐야 얜? 조그레스 네 개 어떻게 한 거야? 말이 돼 이게? 야, 근데 구 승 십삼 패랑 이십이 연승이랑 확실히 수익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삼십 라운드는 다행히 악역 디지몬 전투. 이제 얘네 완전체 만드는 에브르터만 찾자. 그래도 초반에 이렇게 말린 거 치곤 사 등까지 잘 올라왔다. 어, 얘 조그레스 네 마리인 애죠? 미친놈. 어떻게 만든 거냐 대체? 지냐? 어? 이겼다. 나이스! 저 확실히 등급이 높은 친구들이 완전체도 있고 성숙기도 있다 보니까 나쁘지 않네요. 이거, 이거 사자. 폰체스몬 완전체가 스킬이 뭘까? 비숍 크로스 육백의 보호막. 비숍 체스몬 되죠. 근데 이제 일 등 만나면 끝나 게임. 그래도 삼 등이면 일 등 만났네. 아, 팔드라몬이 잘못 썼다 이거. 아, 위점은 왜 갑자기 죽어? 어, 이겨? 아, 일 등이 아니라 준이 얘네? 뭐야? 버그야? 아, 이거 버그네. 아까부터 일 등 만나긴 했거든요? 얘한테 몇 번 이겼는데 이십사 승 영 패인 거 보니까 지금 얘가 얘로 인식돼. 피도 얘가 달았어. 뭐야 이거? 이 새끼 어쩐지 수상하다 했어. 자, 준이 죽었죠. 야, 근데 저거 버그 걸린 거면 어떻게 이기냐? 뭐 방법이 있나? 아, 이거 좋아. 이제 다 죽었으니까 버그가 풀리지 않을까요? 딜량 좀 보자. 팔드라몬 토우몬이 오천씩 넣네. 아직도 이거 초상화가 준이 초상화거든요. 얘 매튜인데 렉 걸리는 거 봐. 어우. 어, 이거 지겠다. 는 이겼죠? 어, 드디어 피달아. 야, 이제, 이제 패배가 쌓이네 상대. 자, 이거 돈 모아서 얘 진화시키면 제가 확실히 이기겠죠? 배치 좀 봐 얘. 와, 얘 씨 미스티몬 만들었다. 이거 아구몬을 좀 멀리 놓읍시다. 악역 디지몬이구나. 삼십오 라운드. 저한텐 좋죠 이거. 이거 잡으면 에버르터 바로 살 수 있어서. 삼십오 라운드 에테몬이 나오는구나. 자, 이러면 전설 등급 완전체가 두 개죠. 조그레스 세 개. 이러면 지기가 힘들지. 얘 스킬 뭐냐? 원자포. 세 칸 거리의 상대 디지몬에게 천의 마법 피해를 준 뒤 적 하나당 공룡형 방어력 사 초간 오 증가. 얘 엿다 둡시다. 이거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상대가 버그 때문에 피가 안 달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연승도 되고 그것 때문에 천천히 깎아야 돼 계속. 내가 이긴다 해도. 근데 또 져버리네.
야, 이건 안, 말이 안 된다. 이건 버그잖아. 자, 어쨌든 버그 걸려서 이 등 했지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시너지가 좆도 상관없어요. 저 한 거 보면 시너지 그냥 안 보고 샀죠. 시너지 맞춘 것도 공룡형 그냥 일 렙 때도 맞출 수 있는 시너지에 단일 시너지 두 개, 그리고 수호는 그냥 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맞춰지게 된 거고, 일 등은 그냥 버그로 이긴 거고, 삼 등짜리도 시너지 하나야. 근데 아래 보면 다 시너지 좋잖아. 지금 상위권 간 친구들 보면은 다 그냥 디지몬이 좋아요. 그냥 센 디지몬만 주구장창 간 거야. 지금 밸런스 조정이 시급합니다. 시너지는 좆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